지금 집, 여러분들이 집회를 열고 그러니까 조승래가 급했어요. 조승래가 뭡니까? 예? 조승래가 사무총장입니다. 사실상 실세예요. 정청래 민주당의 실세는 조승래입니다. 민주당 조승래가 추가 특검 구성도 검토한다면서 내란 전담재판부 신속히 진행하겠다면서 마치 거래하는 것처럼, 마치, 마치 거래하는 것처럼 내란, 내란 전담재판부 신속히 진행할 테니까 일 인 일 표제도 신속하게 결정해라. 이렇게 거래하는 듯이 지금 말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서 대의원제 없어진 거 아니고 반영 비율만 사라졌다. 누가 우리가 없어졌대? 대의원제 없어졌대? 일 인 일 표제 자체가 문제라고 하는 거잖아. 어? 그리고 최고위원 거치고 투표도 당헌당규로 진행해서 절차에 문제가 없대. 조승래가 지금. 뭐가 문제가 없어. 너희는 지금 십육 퍼센트가 투표한 걸 갖다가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 십육 퍼센트에서 뭐 팔십육 퍼센트가 찬성했다는 걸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십육 퍼센트 투표율도 우리는 안, 못 믿겠다면서 지금 일 인 일 표제에서 자꾸 물타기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야.
조승래가? 그러면서 내란 재판부, 내란 이쪽으로 특검으로 돌리는, 자꾸 시야를 돌리려고 하는 그런 말로 하고 있어요. 일 인 일 표제가 아니라.